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아멘.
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가지고 꿈꾸는 인생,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꿈꾸는 인생, 꿈꾸는 인생. 세계 역사는 꿈꾸는 사람들, 창조적 소수에 의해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날마다 거룩한 꿈을 꾸며 꿈을 이루기 위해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꿈은 성령의 언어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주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는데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꿈을 꾸게 하십니다. 예수님 오시기 약 팔백 년 전에 요아스 왕 때 요엘 선지자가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는데 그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 예언의 말씀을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은 베드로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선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예언한 그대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요엘 예언자의 예언이 예수님 승천으로 열흘째 되는 날 오순절날 성령 강림으로 임했습니다. 그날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을 말씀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때로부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육 년 미국 엘에이에서 아주사 오순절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부흥운동의 모든 역사를 이룬 분이 바로 윌리엄 시모 흑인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은 노예의 아들로 그 당시 흑인이 차별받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었던 그때에 성령임에서 아싸 엘에이 아주사 거리에서 삼 년 동안 놀라운 부흥역사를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이 오순절 성령운동이 오늘날 온 세계를 뒤덮게 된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 오순절 운동에 참여한 숫자가 육억 팔천만 명이 넘습니다. 미국 하버드대학의 저명한 신학 박사 하비 콕스 교수가 말하기를 이십일 세기는 이 오순절교회, 순복음교회가 세계를 이끌어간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프린스턴 신학대학교 총장 조너선 리 월턴 박사님이 오셨는데 이분이 프린스턴 신학교 사상 처음으로 흑인으로 총장이 되신 분입니다. 이번에 한신교회에서 열린 목회자 세미나에 주강사로 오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오순절 순복음 성령운동만 얘기하다 가셨어요. 지금 전 세계가 우리 순복음 성령운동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전 세계 약 육억 팔천만 명 이상이 우리 순복음 성령운동의 멤버십으로 들어와 있는데, 우리 한국에 있는 장로교단이 한국에서 제일 큰 교단이지만 전 세계 장로교단이 약 천이백만 명 되니까 장로교단 전체를 합한 것의 약 오십칠 배가 됩니다. 또 감리교단 전체가 전 세계 칠천오백만인데 감리교단 전체를 합한 숫자의 아홉 배가 됩니다. 그럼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 우리 오순절 성령운동에 가입한 숫자가 십억 명이 넘을 것이라는 전망을 합니다. 우리 지금 성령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계속 무기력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 충만 능력으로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기 술, 술 취하지 말라는 말이 꼭 알코올 중독에 빠지지 말라는 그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쾌락에 빠져있지 말아라. 세상 것에 빠져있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모든 흑암을 물리치고 승리하라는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서 모든 문제 어려움을 믿음으로 물리치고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꿈을 꾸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꿈꾸는 사람들이 세계 역사를 바꿔놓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성령께서 주시는 꿈을 꾸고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러 가려다가 바울과 실라가 유럽으로 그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그들의 유럽 선교로 말미암아 온 유럽이 복음화되고 유럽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기독교 국가가 되고 크게 부강하고 번영하여서 세계 역사를 뒤흔드는 놀라운 영향을 끼치게 된 그 배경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의 저명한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 박사는 말했습니다. 드로아에서 바울을 태우고 빌립보로 건너갔던 그 배가 바로 유럽의 역사를 바꾸는 배였으며 유럽 문명사의 미래를 안고 가던 배였다. 원래 사도 바울은 아시아 쪽으로, 지금 말하면 터키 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드로아에서 그 환상을 보는데 이 유럽에 있는 마게도니아 빌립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환상을 보고 그가 선교의 발걸음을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옮겨감으로 말미암아 온 유럽이 복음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걸어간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전진한 여러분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흑백 차별이 심했던 때 마르틴 루터 킹 목사는 거룩한 꿈을 꿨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미국 워싱턴 디씨 링컨 기념관 발코니에서 워싱턴 기념탑을 바라보며 한 그 유명한 연설이 있습니다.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I have a dream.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명연설 중에 하나로 꼽히는 I have a dream을 그는 선포했습니다. 이 I have a dream, 이 그의 연설은 교과서에도 수록되어 있고 수많은 유명인들이 그의 연설을 인용했습니다. 그 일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나의 벗들이여, 어제 오늘 우리가 고난과 마주할지라도, 마주할지라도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아메리칸 드림이 드림에 깊이 뿌리내린 꿈입니다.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나라가 일어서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신조의 진정한 의미를 실현할 것이라는 꿈입니다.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옛 노예의 후손, 후손들과 옛 주인의 후손들이 형제 사랑으로 식탁에 함께 둘러앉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불의의 열기에 억압의 열기에 신음하는 저 미시시피주마저도 자유와 평등의 오아시스로 변할 것이라는 꿈입니다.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제 네 명의 어린 자녀들, 자식들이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에 따라 평가받는 날에 살게 되는 날이 오리라는 꿈입니다. 할렐루야. 사십오 년 후에 그의 꿈이 이루어져서 미국 역사 최초로 이천팔 년에 흑인인 오락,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미국 제사십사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고 또 연임되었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꿈은 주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거룩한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꿈꾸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을 기록하면서 주님이 주신 꿈을 내 마음속에 그림으로 그리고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꿈을 꾸는 꿈의 자료인 것입니다. 우리 꿈의 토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거룩한 꿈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을 말씀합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주여럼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룩한 꿈을 품고 믿음으로 전진나갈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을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우리가 실수하고 문제 어려움에 빠지는 이유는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 감정을 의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감정은 늘 변하고 기복이 심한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굉장히 이성적인 것 같은데도 감정에 휩쓸려서 모든 결정을 하고 실수를 하고 스스로 감정에 잡혀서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말씀 위에 굳건해서서 감정의 지배를 받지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 감정의 노예가 되면 여러분의 삶은 참 고달픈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상처에 둘러싸여 살게 되는 것입니다. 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갑니다. 그런데 사백삼십 년 동안 저들이 애굽에서 노예를 살아, 노예로 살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고 늘 입만 열면 불평을 했습니다. 불평을 하고 또 불평하고 또 불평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늘 불평하는 이백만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늘 씨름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입구인 가데스바네아까지 입구에 왔을 때 또 저들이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입구까지 왔는데 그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니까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 여기까지 끌고 왔냐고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위를 명해서 물을 내라 그랬는데 지팡이를 들어서 두 번이나 내려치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물을 내랴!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내 모습을 나타냈기 때문에 너는 가나안 입구까지만 오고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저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입구까지 데려다 놓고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가 갈렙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 위대한 모세가 온유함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승했다고 칭찬받던 그 모세가 그 한 번 사람들 앞에서 화를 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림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땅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그러나 감정에 매여 살면 안 됩니다. 우리들이 특별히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찰 때, 마음에 미움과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찰 때, 섭섭함이 가득할 때 이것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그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말씀 붙잡고 엎드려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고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주여, 내 마음에 평안함을 주옵소서. 주여, 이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내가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복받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 복받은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하는 일이 다 형통해야 된다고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땐 아멘 하는데 돌아서 나가면서 내 성질을 못 이겨서 쉽게 화내고 다투고 상처받고 살아가는 우리 연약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길 바랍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말씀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신명기 이십팔 장 보면 말씀을 통해서 형통의 복을 받는 모습에 대하여 자세히 기록해 놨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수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말씀을 지켜 순종하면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손대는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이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이 말씀을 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해리 스나이더라는 사람이 인앤아웃 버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캘리포니아에서 자동차로 드라이브 스루로 햄버거를 파는 집을 만들었는데 이 집에 들어와서 햄버거를 사갖고 나간 사람마다 다 복을 받을지어다. 캘리포니아 가면 꼭 저 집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홍보대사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인앤아웃 버거를 만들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돼 있는 것입니다. 감정을 따라 살면 들어가도 상처받고 나가도 상처받는 경우가 많지만 말씀을 따라 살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외우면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축복이 임합니다. 기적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아들로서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아프리카 미전도 종족인 서아프리카 말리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한 권지상 선교사님 계십니다. 목사님 가정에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선교사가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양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하고 난 다음 총신대학교에 가서 신학을 전공하고 지엠에스, 에스아이엠 선교회 간사로 섬기면서 선교훈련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는 미전도 종족 선교 공동체인 커미션의 선교사로 가입을 했습니다. 이천십 년 오월 달에 의정부 제일교회에서 선교사로 인준을 받고 그해 십일월 정민경 선교사와 결혼을 하고 그 다음 달에 십이월 달에 서부 아프리카 말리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습니다. 그가 파송받은 아프리카 말리는 불어권이었기 때문에 그는 프랑스로 가서 팔 개월 동안 불어 연수까지 받고 이천십일 년부터는 말리의 수도인 바마코에서 언어 공부를 하면서 성실하게 선교사역을 펼쳐나갔습니다. 아프리카 이 서쪽은 불란서 영향권이기 때문에 주로 불어를 많이 하고 이 동부권은 영국 영향권이기 때문에 영어를 주로 써들이 씁니다. 그래서 불어 연수교육도 받고 그곳에 가서 사역을 하는데 그들이 주로 복음전도의 대상으로 섬겼던 족, 족속은 소수민족인 보조족이었습니다. 이 보조족은 약 삼십일만 명이 되는 종족인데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다 무슬림입니다. 이 중에 크리스찬이 두 명 있었습니다. 두 명. 이 지역은 또 오랫동안 종족 갈등으로 내전으로 인해 치안이 불안했고 여러 가지로 참 열악한 환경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가서 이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곳에 있는 크리스찬들과 함께 기도 공동체를 만들고 선교사님과 네트워킹을 해서 그 지도자들을 양성합니다. 현지 목회자들을 양성하고 청년 공부, 청년들에게 성경 공부를 가르치면서 그곳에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며 온 힘과 노력을 기울여 열심히 선교사를 하던 중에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이일 보조족과 투아레그 속의 사역을 위해 세바레라고 하는 지역을 방문하고 사역을 마치고 다시 그가 돌아 사역하는 바마코로 돌아오는 중에 차가 전복하는 사고를 맞습니다. 아프리카 도로는 이 포트홀이라고 하는 움푹움푹 파인 곳이 많아서 이 차량을 운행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그가 선교사를 마치고 돌아오다가 이 깊은 포트홀에, 포트홀에 빠져가지고 차가 전복이 돼가지고 뇌출혈을 일으키게 되고 급히 병원으로 옮겼지만은 열악한 현지 병원 사정으로 인해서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그는 그 자리에서 순교했습니다. 나이가 서른다섯 살입니다.
그가 선교의 한 시기를 마치고 제이 기를 준비하던 그때에 그날의 발걸음이 이 땅에서의 마지막 발걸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장례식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가 써놨던 유서가 발견됐습니다. 유서에 이와 같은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가 선교지에서 만약 순교하게 된다면 개인적으로 무척 영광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저를 아끼는 많은 분이 저의 죽음으로 인해 인간적으로 잠시 갖지 못해 슬프지만 천국에 있을 저를 생각하면서 같이 기쁨으로 장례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각막과 장기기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선교지에서 가능하다면 선교지 사람들을 위해 시신이 쓰여졌으면 좋겠고, 가능하지 않다면 화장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녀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 때 가장 가치 있는 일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과 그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며 소풍과 같은 삶을 잘 마무리하여 천국에서 뵙길 기대합니다. 그는 이 땅에서 짧은 인생길, 짧은 선교의 사역의 기간을 마치고 서른다섯 살로 천국에 갔지만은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은 미전도 종족인 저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그들을 섬기다가 그리고 그 선교 사역지에서 그의 사명을 이루는 가운데 순교했습니다. 예루살렘 향해 나가려 할 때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을 사람들이 울며 가로막았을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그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고난과 죽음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할지라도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달려갔던 권지상 선교사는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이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일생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고백처럼 소풍과도 같은 삶을 다 마무리하고 천국에 가서 우리 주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런 꿈을 다 이루지 못하고 갔지만 제이, 제삼, 제사 수많은 권지상 선교사 그를 뒤이어서 아프리카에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짧은 인생길 지나갑니다. 여러분이 가진 거룩한 꿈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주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붙들어야 됩니다. 꿈을 꿔야 됩니다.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의 각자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거룩한 꿈을 꾸고 여러분 앞에 다가올 찬란한 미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목적도 없이 방향도 없이 그렇게 살지 마시고 하루를 살아도 의미 있게 보람 있게 행복하게 내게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 꿈을 위해 달려나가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뤄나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거룩한 꿈을 가지고 주님 영광에 남은 여생을 살기 원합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찬송가 오백팔 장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잠깐 지나가는 인생길에서 우리가 꿈이 없이 살아가는 문제 많은 인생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꿈을 꾸고 오직 그 꿈만 붙잡고 꿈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괴롭히는 많은 일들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꿈을 이뤄가는 일에 절대로 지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 그 주님 주신 꿈을 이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